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나콘다의 윤태진의 1대1 트레이드 카드 성사될 법한 선수들이 각 팀에 어떤 선수들이 있나 요거 가상으로 지금 설정해가지고 이야기 나누고 있었는데, 어디까지나 제 기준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가상현실 안에서의 딜이기 때문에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. 다르니까 재밌는 거야. 뚝딱뚝딱 대면서 이야기 서로 주고받는 거지. 요런 재미로 요런 거 하는 거니까. 구척장신의 이현이와의 1대1 트레이드 조건이었고요. 그 나머지 팀들과는 다 결렬됐죠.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에 이제 얘기를 했던 거고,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.
수리공.
블라비로 바로 가볼게요. 블라비 재밌을 것 같아. 블라비에서 비벼볼 만한 선수. 근데 은근히 블라비도 팀 밸런스가 좋다. 현재 시점 선수예요. 과거 선수까지 하면은 이거는 시간이 너무 많이 가기 때문에, 그리고 너무 복잡해. 그리고 내가 다 외우지도 못하고, 팀에 일단은 강보람은 제외해야 되겠죠. 뭐 되게 비슷한 느낌이기는 해. 강보람이 하고 있는 플레이 이런 스타일을 보면 윤태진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훨씬 유연한 느낌이 들지. 만약에 윤태진이 지금에서 계속 성장해가지고 자기의 플레이의 완성도를 조금 높이면 이 강보람의 느낌으로 성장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. 강보람은 조건이 안 되고, 그랬을 때 이승현은 비벼볼 수가 없어. 현재 시점에서 이승현 자리에 윤태진을 받을 이유가 없지. 여기 이승현은 수비 1tier인데 못 바꿔요. 그럼 강보람, 이승현이 제외가 되고, 그러면은 뭐 이주리는 좀 이주리보다는 아니고 딱 한 초임이거든. <laughs> 딱 한 초임 정도야. 윤태진이 딱 한 초임 정도인데 블라비에선 받을 것 같아. 한 초임이랑 윤태진 바꿀래? 그럼 블라비는 thank you. 오케이. 이것 역시도 아나콘다에서 한 초임이 온다고. 아나콘다가 뭐 지금의 윤태진보다 조금이라도 나아야 되잖아. 아나에서 안 받아요, 한 초임은. 네, 윤태진 주면서 한 초임 받을 이유가 없지. 그래서 결렬이 됩니다. 블라비에서도 윤태진의 위치는 지금 그 정도다. 왜냐면 이승현 강보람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안 된다고 딱 비교해보니까 안 되잖아. 자, 그랬을 때 이제 점점 강팀으로 가니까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? 그래, 아예 안 되는 팀부터 가보자. 그래, 액션이 가보자. 액션이는 왜 안 건드리려고 했냐면은 여기는 그냥 답이 너무나 나와 있어가지고 이게 실력적으로만 얘기하는 거니까, 그 사람 자체를 지금 무시하는 게 아니라 축구 실력만 놓고 얘기하는 거니까. 박지현, 정혜인. <laughs> 그러니까 박지한이 있고 없고의 이 차이가, 액셔니스타가 와, 이 팀이 거봐요. 정혜인이 혼자 근근히 끌고 갔을 때 느낌이랑 박지한 붙어버리니까 이 팀이 너무 막강한 느낌은 든다. 근데 이번에 이혜정이 또 빠졌죠. 새로운 선수가 어떻게 대체될지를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에서 여기는 문지인이야. <laughs> 문지인. 박하나나 문지인이나 여기는 이혜정이 있었으면 이혜정이랑 한번 카드를 비벼볼 법했는데 딱 마지막 시즌 기준이라면 딱 이혜정이 적당하거든요. 문지인이랑 박하나는 사실은 좀 노윤주랑도 안 바꿀 것 같아.
노윤주랑도 안 되고. 그러니까 사실은 이 팀이 팀 밸런스가 너무 출중한 선수 몇몇이 끌고 가는 팀이라서 그 나머지 선수들과의 이 depth 차이가 너무나. 근데도 그게 메꿔지는 거야. 압도적인 두 선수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또 이혜정까지 있었으니까 이혜정이랑 대체돼서 들어온 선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선수가 어떠냐에 따라서 액션이가 지금같이 막간 느낌을 유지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좀 처질 수 있는 느낌이 되느냐. 그런 측면에서 윤태진이랑 비벼보니까 딱 기준이 나오잖아요. 딱 그 중간에 있었던 이혜정이랑 카드 교환이 될 것 같은데 안 바꾸죠. 액션이에서 안 바꾸지. 그치, 이혜정이랑도 안 바꾸지 액션이에서. 왜냐면 multi-tool로 이혜정을 쓰는 게 아니라 이 팀에서는 명확한 포지션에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윤태진이 와서 이혜정만큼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느냐? 그 세트피스에서의 공격 옵션들 같은 걸로 생각해보면 윤태진이 와서 새롭게 할 수 있는 옵션들보다 기존에 이혜정이 실행하고 있었던 옵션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아나에서는 만약에 이혜정이 온다라고 하면 약간 이현이 같은 느낌이기는 한데 도끼와 그 파이팅으로 뭔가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이현이처럼 못 해준다. 그러니까 아나에도 그렇게 크게 도움될 것 같진 않아요.
수리공.
자, 월드 클래스. 현 시점 최강자, 최강의 팀입니다. 진짜 여기는 개개인의 능력치 플러스 팀 밸런스, 확실히 카라인이랑 애기 들어온 게 너무 커. 그거 못해야 되거든요, 사실. 원래 에이스 두 명 있었잖아요. 사오리, 나티가 있고 엘로디도 나쁘지 않아. 엘로디도 평균타 이상의 역할들 많이 해주고, 물론 요즘 디테일에서 조금 욕을 많이 먹고 있긴 하지만 실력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못하지 않아요, 엘로디. 리그 평균치 이상은 돼요. 기존에 이 세 명이 막강했는데 교체 멤버 된 선수가 카라인이랑 애기가 그러니까 엘로디 이상급이 온 거야. 이거를 근데 뭐라고 할 수 없는 게 들어올 때부터 그런 건 아니에요. 축구를 막 했던 친구들도 아니었고 여기서 포텐을 터트리고 있는 거야. 계속 성장하고 발전해버리니까 이 전팀 얘기했던 액셔니스타의 문지인 박하나 같은 느낌으로 두 선수를 데리고 온 건데 이들이 지금 정혜인, 박지한급처럼 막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라니까. 물론 그 정도 급은 아니지만 그런 느낌으로 마치 기대치가 이 정도였는데 두 선수가 이래버리니까 이 팀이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야. 진짜 월클은 강해요. 카라인 와, 수비면 수비, 킥도 너무 좋고 애기도 빠지지 않고 너무 좋아. 지금 너무 매력적이야 이 팀. 여튼 지금은 1대1 카드가 돼야 되니까 난 사실 나티 정도라고 생각했거든요. 예전에는 그 카드가 됐어. 윤태진이랑 나티가 어느 정도 딱 카드였는데 아니에요. 나티 쪽에 너무 기울고 있고 아나콘다에서는 나티가 온다면 한번 이거는 받아볼 법한 카드긴 해요. 지금 윤태진이 있는 느낌보다는 조금은 더 강해지는 느낌이 있긴 있거든요, 확실히. 그러니까 워낙 월클이 지금 막강하고 팀 밸런스가 좋으니까 나티 자리에 윤태진이 온다고 특별하게 떨어지는 건 없어요. 그러니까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오리랑 어느 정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나오리 콤비가 워낙 맞춰놓은 콤비 플레이가 너무 상징적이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오는 약간의 좀 거리낌이 있는데 윤태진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나티는 아까워. 엘로디랑 윤태진은 바꿀만 하거든요. 아, 이거 되게 재밌네. 오히려 재밌다. 구단주끼리 엄청 얘기할 것 같은데 비벼볼만 하거든, 엘로디랑 윤태진이. 근데 나티랑 하려니까 또 손해보는 것 같아. 나티와 엘로디의 어느 정도의 사이에 있다. <laughs> 이렇게 정리가 되네. 윤태진의 지금 등급이 가치가 엘로디와 나티의 그 어딘가. <laughs> 카라인이랑은 못 바꿔. 나는 안 바꿔. 카라인은 너무 매력적이야. 만약에 카라인이 국내 선수였으면은 이번 한일전 저는 그 선발됐다고 봅니다. 카라인이 그 정도로 매력적이에요. 그 피지컬이랑 운동 능력이랑 어마어마한 팀의 그 매력적인 카드가 돼요. 여튼 그렇습니다. 몇 팀 안 남았죠? 이게 지난 시간부터 쭉 이어오니까, 아, 개벤저스 있구나. 개벤저스는 생각했을 때 딱 한 선수밖에 없었어. 김승혜였어요. 김승혜. 김승혜 정도면은 한번 윤태진과 스탯도 제가 생각했을 때 비슷하다라고 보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? 워낙 이 개벤저스에서 김승혜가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나 해주는 역할들이 소금 같은 역할이에요. 빛과 소금 있잖아요. 없어서는 안 돼. 은은하게 받쳐주면서 조용히 묵묵하게 기복 없이 해주고 있거든요. 김승혜가 되게 저는 더 오히려 가치 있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개벤 입장에서는 굳이야. 또 김혜선이랑은 너무 성격이 다르니까 김혜선이 가장 좀 매력적이긴 하네요. 아나콘다 입장에서는. 약간 왜냐면 또 여기도 파이팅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내가 깨닫네. 지금 아나콘다한테 또 필요한 부분은 그런 파이팅이었네. 파이팅. 그러니까 이현이나 김혜선이 이 팀에 오면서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단순히 그런 운동 능력이나 실력, 뭐 팀에서의 역할도 있겠지만 그 기운 자체가 올라가잖아. 기운 자체가 지금 뛴다고 생각해봐요. 그 유니폼 입고 이 멤버들이랑 이현이나 김혜선이 여기 와서 뛴다고 봐봐. 얼마나 막 그 독사처럼 하겠어요. 막 야! 정신 못 차려! 야!
수리공.
자, 이제 마지막 팀 원더우먼을 남겨놨습니다. 왜냐면은 원더우먼을 왜 남겨놨냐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김가영이에요. 김가영. 이 아나콘다에 김가영이 왔어야 됐다. 왜냐면 조건이 되잖아. 김가영은 사실 처음에 이 원더우먼 들어갔을 때의 느낌이 약간 의아하긴 했거든요. 왜 아나콘다에 안 들어가지? 라고 생각할 정도로 지금도 그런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. 김가영이 아나콘다에 있었더라면. 기존의 팀에 김가영이 들어오면 당연히 아나콘다는 좋지만 이걸 이제 윤태진이랑 바꾸는 조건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게 이제 재밌는 포인트인 거지. 자, 일단은 원더 입장에서는 김가영이랑 윤태진을 굳이 바꾸진 않을 것 같아요. 원더에서는 일단 안 바꿀 것 같은데 아나에서는 김가영을 윤태진 대신 받는 거를 thank you 할까? 저는 바꿔야 된다면 김가영 받죠, 당연히. 왜냐면 윤태진이 있었을 때보다 확실한 거는 있어요. 골은 더 났을 거예요. 네. 혼자 풀어서라도 만드는 골이 가능하거든요. 김가영은 역습 상황에서 혼자 치달로 해가지고 골을 넣을 수 있는 폭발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나에 만약에 김가영이 있었으면 팀 득점력은 확실히 더 올라갔을 겁니다. 그러니까 여전히 골은 많이 주겠지만 그리고 이기기 힘들지언정 골을 못 넣고 지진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3대0, 4대0, 5대0 이런 게 아니라 뭐 3대1, 4대2 뭐 이런 식의 스코어로 어느 정도 득점들은 올려줄 수 있을 거다라는 그림으로 봤을 때 아나에서 김가영을 받는 건 thank you죠. 그랬을 때 김가영이랑은 맞지 않아요. 왜냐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김가영이 확실히 우위에 있네요. 근데 그렇지 않았거든요. 이것도 초반에 김가영 막 들어왔을 때 상황에서만 놓고 보면 윤태진이 확실히 우위에 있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윤태진이 지금 폼이 정말 많이 떨어졌네. 예전엔 리그를 대표하는 에이스 중에 한 명으로도 이렇게 떠올랐었거든요. 근데 그 시간이 또 그만큼 간 거지. 그러니까 윤태진은 그때는 뭐 SA에 있다가 자기가 딱히 뭐가 떨어진 건 아닌데 나머지 리그의 평균치가 올라가고 과거에 이제 자기랑 비슷하거나 좀 밑에 있었던 선수들이 포텐을 터트리고 성장을 하면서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정체기가 왔어. 뚫고 더 갈 수 있느냐 없느냐는 개인의 능력이겠지만 윤태진이 여기서 더 성장을 한다? 그 느낌이 쉽게 들지는 않아. 아, 그렇네요. 이게 딱 그 김가영과의 매치업이었어요. 사실은 이 처음에 생각했을 때 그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지금의 아나의 김가영이 왔더라면이라는 이야기들을 너무 많은 분들이 하고 계셔가지고 현재 시점에서의 정확한 윤태진의 위치를 좀 확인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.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아나의 이야기는 이제 오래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몰라요. 윤태진도 저는 불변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아, 윤태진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날아갈 수 있겠구나를 생각해 보니 이 아나콘다 이야기와 윤태진의 이야기를 앞으로 더 할 수 있을지 못하게 될지 이건 모르는 거고, 분명한 한동안 하지 못하는 상황인지라 그 아나콘다를 떠나보내기 전까지는 아나콘다 이야기를 제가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국대와의 이번 경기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 이야기일 수 있겠다. 아씨, 올스타전에나 또 나와야 윤태진 얘기를 하지. 윤태진은 올스타에 뽑히기도 어려워.